우리 고양이 자면서 웅얼거리는데 무슨 말하는 걸까? 음야 쭈루쭈루죠. 자면서 웅얼거리는 고양이 혹시 봤어? 사실 이건 렘수면 중일 가능성이 높아. 사람처럼 꿈을 꾸는 단계야. 이때 고양이 뇌는 꽤 활발하게 활동 중. 사냥하는 꿈, 쭈루 먹는 꿈, 집사랑 껌딱지 생활. 이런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재생 중일지도. 고양이 렘수면 특징. 가볍게 몸이 움찔, 수염이 꿈틀, 가끔 음야하면서 소리 냄. 근데 만약 잠결에 으르렁 끙끙하는 소리거나 몸이 떨리는 수준이라면 스트레스, 통증, 악몽 가능성도 있으니 살짝 체크해주는 게 좋아. 그래도 대부분은 그냥 귀여운 꿈꾸는 중. 건드리지 말고 조용히 바라봐줘. 고양이 웅얼임 해석 완료. 우리 고양이 오늘은 무슨 꿈 꾸는 중일까? 다음 편 고양이가 자다가 깜짝 놀라는 이유 궁금하지? 좋아요 and 구독 꾹 눌러주면 고양이가 꿈에서 껌딱지 됩니다.